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3월 23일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23장 13절에서 28절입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눈먼 인도자여, 너희가 말하되 누구든지 성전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성전의 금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어리석은 맹인들이여, 어느 것이 크냐? 그 금이냐 그 금을 거룩하게 하는 성전이냐? 너희가 또 이르되 누구든지 제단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그 위에 있는 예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맹인들이여, 어느 것이 크냐? 그 예물이냐 그 예물을 거룩하게 하는 제단이냐? 그러므로 제단으로 맹세하는 자는 제단과 그 위에 있는 모든 것으로 맹세함이요, 또 성전으로 맹세하는 자는 성전과 그 안에 계신 이로 맹세함이요, 또 하늘로 맹세하는 자는 하나님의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로 맹세함이니라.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맹인된 인도자여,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낙타는 삼키는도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게 하는도다. 눈먼 바리새인이여, 너는 먼저 안을 깨끗이 하라. 그리하면 겉도 깨끗하리라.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이와 같이 너희도 겉으로는 사람에게 옳게 보이되 안으로는 외식과 불법이 가득하도다.
예수님이 23장 1절부터 11절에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간접적으로 비판하셨다면 오늘과 내일 보게 될 본문에서는 7차례의 화 있을진저라는 선언을 통해서 매우 신랄한 어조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직접 비판이 가해집니다. 예수님이 그들에게 6차례나 외식하는 이라는 표현을 사용하신 것으로 보아서 그들의 문제의 핵심은 위선이었던 것 같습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화를 입게 되는 첫째 문제는 율법 선생인 그들의 역할이 사람들로 하여금 천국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는 것인데 정작 그들은 사람들 앞에서 천국문을 닫고 자신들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는 사람도 들어가지 못하게 했기 때문입니다. 둘째 문제는 이방인 개종자나 유대교에 관심을 보이는 이방인들에게 자신들의 율법 해석을 가르치고 그에 따른 율법 준수를 요구함으로써 개종자를 자신들보다 더 확실하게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게 만든 것입니다. 셋째 문제는 맹세와 관련된 것입니다. 성전과 제단으로 맹세한 것은 지키지 않아도 되고 금이나 예물로 맹세한 것은 지켜야 한다는 그들의 맹세 관련 규례가 한마디로 터무니없었다는 데 그 문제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맹세가 궁극적으로 하나님을 향하기 때문에 지키지 않아도 되는 맹세는 없다고 그들의 규례를 바로 잡으십니다. 하지만 우리가 산상수훈에서 보았듯이 맹세하지 않고도 말의 진정성을 담아내는 것이 우리에게는 중요합니다. 넷째 문제는 율법의 사소한 것들에 집착하다 보니 진짜 중요한 것들을 놓친 것입니다. 23절에 언급된 십일조는 모두 사소한 향신료에 관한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율법에 언급도 되지 않은 향신료들의 십일조까지 규정하고 지키는 데 열심을 냈습니다. 하지만 정작 율법에 더 중요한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무시했습니다. 이들의 행동은 가장 작은 동물은 걸러내면서도 가장 큰 동물은 삼켜버리는 터무니없을 만큼 위선적인 것이었습니다. 다섯째 문제와 여섯째 문제는 같은 주제를 다루고 있는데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외적으로 드러난 의로운 행위에 관심을 쏟았지만 내면은 그와 다른 위선자들이었습니다. 겉으로는 사람들에게 의롭게 보일지 모르지만 그 안에는 위선과 불법이 가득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이 회칠한 무덤 같다고 비난하십니다. 사람들은 흔히 겉으로 드러난 모습을 가지고 우리를 판단하게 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겉으로 드러난 의로운 행동들이 아니라 그 행동들 이면에 있는 드러나지 않는 마음을 무엇이 차지하고 있느냐입니다. 우리는 압니다. 교회에서 보여지는 모습이 진짜 나의 모습이 아닐 수 있다는 것을요.
예수님께 책망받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처럼 우리도 말씀을 묵상하고 지키는 데 열심이지만 정작 말씀의 궁극적인 목표인 하나님을, 하나님의 생각을, 하나님의 마음을 받아들이는 데 실패한다면 결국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종교적으로 보일 수는 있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많은 공로를 세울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주님은 내가 도무지 너를 알지 못한다고 하실지도 모릅니다. 만약 그때 우리가 당황한다면 우리의 위선은 우리 자신까지 속였던 것입니다. 하지만 주님은 정확히 보고 아십니다. 그러니 사람들이 우리에게 보고 싶어하는 모습이 아니라 주님이 보고 싶어 하시는 모습을 지닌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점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시선은 저와 여러분의 내면을 향합니다. 사람들의 기대에 부응하는 데 집중하기보다 주님의 기대에 집중하는 저와 여러분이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사람들 앞에 내가 어떻게 보여지느냐가 아니라 나의 속사람이 무엇으로 채워지느냐에 집중하는 저와 여러분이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자야. 주님의 이 책망이 오늘 하루 우리에게 향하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사람들 앞에, 주님 앞에 위선자로 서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겉이 화려하기보다 내면이 깨끗한 사람에게 소원합니다. 주님, 저희에게 주님의 마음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